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자동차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자동차는 2016년식 벤츠 E클래스 E220의 디젤 bluetec 모델입니다. 뒷라이트는 LED 라이트로 되어 있고, 자동차 타이어는 컨티넨탈 컨티 스포츠 컨택트 245에 45 radial 17W 광폭 타이어입니다. 보면 자동차 뒤에서 차가 오면 사각지대 경보 작동 등이 작동합니다. 자동으로 빗물을 감지해서 와이퍼를 작동하는 기능이 있고요. 또한 전면에도 보면 헤드라이트도 LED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삼색으로 벤츠의 커다란 냉면 대접 같은 벤츠 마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마크가 위에 엠블렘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깔은 일리디움 실버 색깔이고요. 여기 보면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시스템도 다 있고요. 선루프도 있습니다. 자, 뒤에 있는 GPS shark 안테나가 있고요. 라디오 열선이 있습니다. 자, 뒷좌석을 보시면 카시트가 되어 있고 가죽 시트입니다. 자, 에어백이 총 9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 이쪽은 가죽이고요. 여기는 가죽은 아니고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이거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하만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를 또 보시겠습니다. 앞에 매트를 새로 깔았고요. 자, 약간 클래식 같은 직선적인 느낌을 지금은 약간 동그란데 다시 직선 리듬으로 많이 지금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거는 약간 고무 같은 재질이고요. 역시 하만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고요. 자, 앞에 벤츠의 심벌 마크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쪽 옆면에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가 장착되어 있어요.
자, 앞으로 운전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에 좌측 운전석과 조수석의 메모리 좌석 제어하는 장치가 되어 있고요. Door lock, door open, 은색으로 실버로 손잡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하면 후진 연동할 때 백미러가 뒤로 작동하는 기능이 있고요. 백미러로 접고 오픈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 창문 윈도우 자동 문을 개폐할 수 있고 창문을 open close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아가 여기는 핸들 기아로 해서 P, R, N, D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크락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걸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작동합니다. 내비게이션은 지인이 밉니다. 현대. 자, 에어컨 auto AC 에어컨 모드가 있고요. 자, 여기 보면 limit라고 되어 있는 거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좌측 우측에 보면 윈도우를 작동하거나 방향지시 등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안개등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라이트 조명등 쪽인데 오토로 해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는 하향등이고 이건 전조등 기능이 있습니다. 자, 비상 삼각형 모양 비상등이 있고 히팅 좌석이 있습니다. 자, 차량 연비는 디젤이어서 고속도로에서 24km 정도까지 나오고요. 평균 연비는 지금까지 15.6km 정도 나왔습니다. 현재 탄 거리수는 125,482. 좀 많이 제가 운전을 많이 합니다. 약간 아날로그식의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요즘은 좀 약간 클래식한 아날로그의 계기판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썬루프를 작동하는 거는 이쪽에 보면 썬루프 작동 버튼을 눌러주시면 썬루프가 이렇게 오픈됩니다. 이상 벤츠 E220 2016년 bluetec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